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 어머니 집에서 돌아온 영탁은 장민호 어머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다. 무슨 일이죠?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 매니저의 폭로에 따르면 영탁은 최근 장민호의 어머니를 방문했습니다. 장민호의 어머니 집에서 돌아온 영탁은 장민호의 어머니에게 큰 놀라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날 영탁은 저녁 식사를 위해 장민호의 어머니 댁에 갔습니다. 영탁은 장민호의 어머니 집 안마 의자가 낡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새 안마 의자를 사서 장민호의 어머니에게 선물해주기로 했습니다. 영탁은 장민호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운송회사가 장민호의 어머니 집으로 새 안마 의자를 배달하겠다고 알렸습니다. 장민호의 어머니는 감격스러웠고 고맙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탑6 중에 영탁은 책임감 있는 사람이고 동생들을 돌보고 선물을 사준 형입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 여심을 저격하는 남친 미모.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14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영탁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영탁은 안경을 쓰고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다. 그의 훈훈한 미모는 여심을 저격했다. 한편 영탁은 2021년 초에 이불을 발매했다. 영탁의 노래 이불은 고된 시간을 견디고 있는 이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가 담긴 곡이다. 장민호의 읽씹안읽씹, 정동원의 짝짝쿵짝 등으로 프로듀서로서 뛰어난 기량을 보여준 영탁은 이번 신곡 이불을 통해 한층 깊어진 그의 음악 세계를 보여준다. 영탁의 서정적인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 트로트 장르에서 보기 어려운 애드리브 라인까지 담겨있는 노래 이불은 색다른 매력으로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다. 또한 이연복, 영탁 X 이찬원과 특급 만남. 역시 의리남. 이연복 셰프가 가수 영탁, 이찬원과 함께한 일상을 공유했다. 14일 이연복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영탁 이찬원이 놀러왔다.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다 삼매경. 손자한테 영탁 이찬원이 놀러왔다고 하니 나도 사진 찍어줘 하고 한걸음에 달려왔다. 손자도 찐팬이라는 글과 함께 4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영탁과 이찬원이 이연복 셰프의 음식점을 방문한 모습이 담겨있다. 두 사람은 이연복 셰프와 그의 손자와 다정하게 인증샷을 남기고 있다. 끈끈한 친분을 유지하는 이들의 모습이 훈훈함을 자아낸다. 이연복 셰프는 역시 의리남 영탁 이찬원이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한편 이연복 셰프는 KBS 예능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출연 중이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